지금 아로니아를 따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게 한때는 황산화 뭐 그런 게 몸에 좋은 게 많다 그래서 너도나도 막 너무 많이 심어서 이게 갑자기 수요가 없어지면서 이제 너무 많이 심으니까 이제 수요가 없는 거죠. 집이 뭐 다들 뭐 몇 그루씩 밭에 막 다 심어져 끼니까는 뭐 농사를 지어서 직접 먹는데 어디 판로가 있나요? 판로가 없죠. 그러니까는 이 너무 흔해서 이 귀한 식물, 귀한 아로니아가 아주 천대를 받았어요. 천대를 받아서 따지도 않고 저도 게을러서 인저 이거를 몇 개 좀 따다가 갈아 먹으려고 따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참 이게 좋은 게인데 이게 그거를 이제 이렇게 몇 개 따고 있으니 건들기만 해도 뚝뚝 떨어져요. <laughs> 이렇게 아로니아가 싱싱합니다. 그래서 여기 몇 그루 심었는데 진작에 따면 좀 제법 많이 따요. 많이 따는데 제가 게을러 가지고 좀 늦게 <laughs> 바닥에 떨어지는 걸 보니까 좀 아로니아 나무한테 미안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만 따도 뭐 엄청 많이 딸 것 같아요. 시커멓게 달려가지고 열매가 어떻게 보면 지금 따는 게 제대로 익어서 아주 최고의 효능이 있을 것 같아요. 그 전에 좀 덜 익었을 때 따는 것보다는 지금 완전히 그냥 제대로 나무에서 완전히 익어 가지고 그냥 시커매 가지고 알이 열매도 잘 떨어지고 좋습니다. 그래서 집에 가서 오늘이 10월 2일이에요. 시골에서 토종꿀도 채취를 좀 했고 가서 꿀 좀 넣고 집에 또 삼 있는 거 좀 같이 섞어서 갈아서 아침에 공복에 몇 번 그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는 제가 지금 추석에 큰일을 겪는 바람에 다른 많은 걸 너무 못했어요. 유튜브 촬영도 많이 못했고, 산에도 지금 못 가고 있고, 하기야 뭐 지금 산에 가야 버섯도 안 나오고, 옛날에 그 흔한 잡버섯도 지금 안 나오고 있어서 <laughs> 지금 시골에 아침에 이제 또 형이 산에를 잠깐 갔다 왔는데, 그 하얀 거 서리버섯 비슷하게 생긴 거, 그 조그만 거, 그거만 한 움큼 따왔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예 요번 주도 산에를 안 가기로 했어요. <laughs> 가야 뭐 무한말로 운동 삼아서 산에 가면 좋지만, 그 버섯 나오는데 가면 그 버섯이 나올 수 있는 데를 갖다가 내가 밟고 다니고 하면 나올 버섯도 안 나오고, 지금도 버섯이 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그 동네 이렇게 한 바퀴 돌으면은 버섯 나오는데 외지 사람들이 차 갖다 대놓고 뭐 수없이 지금도 올라가고 있어요. 안 나오는데 참 그 버섯이 뭐라고 하기야 뭐 저도 좋아서 그렇게 산에 올라가고 따고 그렇게 하지만은 참 인간들의 욕심이라는 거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저도 버섯 좋아서 산에 가고 외지에서 시골에 와서 뭐 버섯 따가느라고 이렇게 산에 올라가고 해도 그냥 뭐 마을이라고 텃세 안 부리고 뭐 갔다 오고 싶으면 갔다 오는 거지 뭐 어떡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갔다가 내려와서 또 허탕 치는 사람들도 그래도 또 오더라고요. 그래도 허탕을 쳐도 하여튼 대단들 하셔요. 대단들 하셔. 산에 그렇게 욕심 버섯 좀 어떻게 딸라고 다니시는 거 보면은 참 진짜 대단들 하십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좀 가성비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, 안 나오는데 굳이 그렇게 올라가서 그렇게 뭐 딸라고 그렇게 하진 않아요. 여기 바로 아로니아 옆에 이거 대봉감이죠. <laughs> 대봉감이 큼직하게 이렇게 대봉감이 큼직하게 몇 개 이렇게 열렸어요.
올해는 어떻게 대봉감 맛을 좀 볼라나 모르겠습니다. 여기도 있고 저쪽에 앞에도 있고. 하여튼 뭐 오늘은 아로니아 이거 아까우니까 빨리 집중해서 아로니아를 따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따서 집에 갖다 주면 또 와이프한테 잘했어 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또 너무 흔한 거 또 따오면 그깟 거 뭐하러 또 따왔느냐고 할 수도 있고 <laughs> 그러면 또 이렇게 따가면 또 아무 말 안 하고 또 해줘요. 그래서 너무 고맙고 그래서 시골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눈으로 자주 보니까 흔한 거 같아도 참 이런 게 아주 귀한 거예요. 뭐야말로 다 도회지 사람들은 이런 게 뭔지도 모르고 지금 잘 하시는 분들 엄청 많을 거예요. 우리 애들도 갖다 물어보면 뭘 모르고 그렇더라고요. 근데 그나마 아로니아가 어떤 건가 알고 이렇게 또 따서 가꾸고 열매를 또 섭취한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? 하여튼간 오늘 깔끔하게 아로니아 채취하는 걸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